아, 좋다. 아따. 아, 내 람보르기니, 아, 또 내? 아, 진짜 멋져. 아, 너무 멋진데, 이거? 야, 여기 또 내, 난 역시 부자지, 람보르기니랑. 아이고, 밥, 뭐냐, 그, 자전거도 있고, 너무나 개꿀인 것. 아, 벌써 밤이 달려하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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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드라이빙 하니까, 드라이빙 하니까 좀 졸리네. 아, 일단 열쇠부터 여기다 놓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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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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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자야겠다.
아무튼 뭐 가볼까나. 음, 빨리 가야지. 유후. 음, 난 도둑이다. 난난나나 난난나나. 아무튼 이게 여기 문이 닫혀있군. 어, 안 열리잖아. 이, 안 열려. 으쌰. 내가 내 비밀 열쇠로 음, 이걸로 이렇게 딱 자. 오케이. 이런 다음에 오, 여기 상자가 있네. 어, 확인해볼까? 여긴 없고. 헉! 있잖아. 이건 람보르기니. 예! 아, 조용히 해. 아무튼 하, 람보르기니 열쇠. 유후. 아무튼 가볼까? 와, 람보르기니. 와우. 와우. 짱 멋있는데? 타볼까? 오! 오! 와우. 아, 야하! 나는 도둑이다! 예!
드럼 칼. 아, 잘 잤다. 아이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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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. 아. 야, 일단 아침은 뭐다? 당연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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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. 우유, 무슨 말이 필요해. 이렇게 먹고, 아, 좋다. 아따. 일단, 내 다이아검으로 오늘도 드라이빙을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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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하하하. 난 도둑이다. 내 차를 훔쳐가겠다. 안녕!
아, 안 돼! 야, 내 바이크, 빨리 바이크 타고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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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안녕!
야, 내 바이크야, 바이크야, 바이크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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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, 잠깐만!
안녕! 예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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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정말 신나는군.
야, 빨리, 빨리, 빨리!
아, 도망쳐!
야, 내게 얼마나 센지도 모르는구나, 너.
야, 도망쳐! 도망칠 거야.
야, 야, 나 여기 있다, 이 도둑놈아.
너 어딨어? <laughs> 도망칠 거지롱.
예.
이제 못한다고.
시리, 화살로, 어.
하하하, 난, 난 이미 멀리 갔다.
어딨어, 너?
한번 되돌아가 볼까? 어, 저기서 보이는 것 같은데?
어딨냐?
기분 탓인가? 어! 아니네, 말이었네. 보통 말이 있네.
나의 마법을 이용했거든. 그냥, 차로!
어, 뭐야, 저기 있잖아! 으아!
차에, 그냥, 차가 교통사고 나게 해라! 야!
으아! 빵!
하!
아. 도망쳐!
아, 야, 하하!
도망쳐! 안 돼!
아이, 야, 너 빨리! 야, 너 다이아몬드 있다.
도망쳐!
어?
아, 도망쳐!
야, 하!
아, 살려주세요!
가만히 있어, 너! 야, 잠깐만, 나 말할 게 있다!
어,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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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아, 근데 맞다.
어.
교통사고 나니까 내 람보르기니 좀 다쳤게. 아!
아!
하여튼!
죄송해요, 죄송해요.
내 람보르기니 좀 다쳤지만, 그래도.
이야, 도망친다! 하!
야, 야, 봉인! 따!
아!
멈춰라! 따! 됐다! 하! 넌, 나, 넌 같이, 넌 경찰서로 가야 되구나.
야, 뭐야! 왜, 안 돼!
가자, 얘야!